음식 먹고 탈이 잘 나는 진짜 이유. 왜 우리는 똑같이 음식을 먹고 다른 일행들은 모두 멀쩡한데 나만 탈이 나는 이유가 뭘까요? 나만 음식 먹고 탈이 잘 나는 진짜 이유를 알아봅시다. 우리는 음식을 통해 생명을 유지합니다. 그 음식은 소화시켜야만 생명을 유지하는 에너지로 쓸 수 있습니다. 바쁘게 사는 우리는 스트레스를 일상적으로 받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선적으로 소화 능력이 떨어집니다. 우리 몸의 소화 능력을 결정하는 바탕이 바로 위의 소화력입니다. 위의 소화 능력의 바탕은 위산 분비 능력입니다. 위산이 제대로 분비되어야 단백질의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미네랄을 흡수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위산의 분비가 줄어듭니다. 위산의 분비가 줄어들면 가장 부족해지는 영양소가 바로 단백질과 미네랄입니다. 단백질은 몸의 근육과 손발톱, 머리카락의 원료입니다. 또한 위산이 부족하면 소화 능력이 떨어져 음식을 먹으면 배에 가스가 잘 찹니다. 그러면 소화 흡수의 바탕이 되는 위산 분비 부족으로 나타나는 증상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위산 부족 때문에 나타나는 소화불량 증상 5가지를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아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소화기관의 분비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유해균 살균작용을 하는 위산뿐만 아니라 위산으로부터 위벽을 보호하는 점액 분비가 모두 줄어듭니다. 소화효소 분비도 줄어들어 단백질 소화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배에 가스가 찹니다. 위산이 부족한 상태에서 음식을 섭취하면 음식 속에 포함된 유해균을 살균하는 능력이 떨어져 유해균이 살아서 소장으로 내려가면서 급속도로 번식합니다. 유해균은 강산성 환경에서는 살아가지 못하지만 중성이나 알칼리 상태에서는 번식이 활성화됩니다. 세 번째는 속쓰림 증상이 나타납니다. 음식이 위에 들어왔을 때 위산이 부족하면 음식물이 쉽게 내려가지 못하고 위 속에 오래 머물게 됩니다. 오래 머무는 동안에 위산이 늘어나면서 위벽을 손상시켜 속쓰림을 만듭니다. 속쓰림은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에게는 위산과다 때문이 아니라 위산 부족이 원인입니다. 이것이 심해지면 역류성 식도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설사를 자주 하게 됩니다. 위산이 충분하면 유해균이 위에서 제대로 살균되기 때문에 소장에 균이 없는 청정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위산이 부족하면 죽지 않은 유해균이 소장의 중성 환경에서 번식하면서 독소를 내뿜어 장내 환경을 악화시킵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이런 독소들을 내보내기 위해 설사를 일으켜 몸 밖으로 독소들을 내보냅니다. 이것이 설사입니다. 설사의 원인이 바로 위산 부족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변비가 심해집니다. 섬유질을 충분히 먹어도 채소 샐러드를 많이 섭취해도 해결되지 않는 변비는 골칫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변비가 심하면 두통도 생기고 피로로 빨리 느끼고 컨디션이 나빠집니다. 이럴 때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위산분비 부족 때문일 수 있습니다. 모든 음식의 소화 문제에서 가장 바탕이 되는 일이 바로 충분한 위산분비입니다. 위산분비를 잘 되게 하려면 마음을 편하게 하고 적당한 운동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위벽의 염증을 제거하는 고함량의 오메가3 도움도 필요합니다. 한방 소화제의 도움을 받는 일도 도움이 됩니다. 예민해진 위벽을 보호하는 데는 마도 도움이 됩니다. 위산 분비가 줄어들면 소화력이 떨어져 단백질 공급 부족으로 소화기관과 근육이 약해집니다. 우리 몸의 최소 단위인 세포가 건강하지 않으면 위를 포함한 내장기관의 구조가 약해지고 약한 구조는 분비 기능의 약화로 연결되어 위산 분비가 줄어들면서 소화력을 더욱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런 위산 부족 현상이 장기간 지속되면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면서 빠지기 시작합니다. 또한 손발톱도 얇아지고 갈라집니다. 그리고 피로가 누적되면서 만성피로에 시달립니다. 혈액순환 장애로 두통에 시달리고 찬바람에도 통증을 느끼는 등 신경이 예민해집니다. 손발끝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지면서 벌레가 기어가는 느낌이 들리기도 합니다. 건강의 가장 바탕인 소화기능이 약화되면 이런 여러 가지 증상이 연속적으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여러 기관에 걸쳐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은 우리 몸은 서로 연결되어 기능하는 하나의 시스템이라는 사실을 의미합시다. 위산분비 능력은 소화 능력의 기본입니다. 단순하게 소화제 하나로 해결할 문제가 아닙니다. 기본을 소홀히 하면 사상노각처럼 몸 전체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새로운 관점의 건강정보를 깊이 있게 알고 싶으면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